자, 현재 무료 키트 유지! 여러분들도 유지 이렇게 따라하시라고. 오늘 한번 유지 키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You're villain. 근데 빌런보다는 히어로가 더 좋긴 한데. 오케이, 시작하자마자 lucky block. Steal 볼까요? 또 lucky block. 오, 나이스. 닭까지. 돌진 공격. 이것만 알면 돼요. 자, 바로 이렇게요. 돌진은 데미지가 안 맞았지만 이 친구 떨고죠. 안 떨어지네. 하지만 이 친구 뒤에 돌진 그리고 떨구기. 이거지. 와우, 다이아몬드 7개. 이거는 업글 가야 돼. 바로 업글. 공업 갑니다. 폭풍 업글. 퓨즈 럭블이 뜨는데 여기에 뜨네요. 여기에 뜨면 빠르게 먹어주도록 합시다. 안되지, 내 거야. 는 레벨 뺏겼지만 레벨은 필요 없어. 뭐 우리 팀 잘 하겠지. 나는 우리 팀 믿어. 자, 유지건 바로 컷. 왜냐? 다이아몬드 칼이니까. 이 친구 독, 컷. 또 기 채우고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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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도망가지만 어림도 없죠. 컷! 이 친구 도망가지만 어림도 없습니다. 컷! 레인보우 활? 레인보우 활은 무섭지 또. 하지만 레인보우 활 이 녀석 응? 없애버려. 레인보우 활 반납. <laughs> 자, 레인보우 활 없앤 다음에 닭 뿌려. 저기다가 닭 투입. 우리 닭 특공대가 다 잡아주지. 그지? 역시 닭이야. 역시 닭이야. 우리 닭은 다 해줘. 닭도 떴고 너도 안 되고. 닭은 사람을 찢어. 닭 또 떴네. 역시 닭은 사람을 찢어. 그리고 갑옷. 어? 호호호 호호호호. 안녕? 이게 데미지의 차이다. 저 친구 잡자. 너 일로와. 좀 집에 못 가지 이 녀석. 우리 공격하더니 집에 갈라고? 그리고 공포의 닭. 닭 투입. 닭은 사람을 찢어. <laughs> 자, 그리고 황금사과 먹고 컷.
컷. Nice. 다 잡아줘. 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. Good. 아프지. 짱 아프지. 완전 아프지. 저기로 떨어졌구만. 휴즈럭불 하나 먹어주겠어. 딱대. 여기서 에메랄드 유지검이 절대 안 뜨죠. Wow, 다이아몬드 칼 4개. <laughs>
안녕하세요.
뭐야 이 녀석은. 넌 뭐니? 잘가. Good. 오호호. 컷. 오, 폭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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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러. 너네가 폭죽 쏴? 그럼 나도 쏴. <laughs> 폭죽 아프지? 나도 쏴. 그리고 또 휴즈럭불. 여기서 이제 또 이제 에메랄드 칼이 뜨면 되죠. 에메랄드 유지검. 저기 있구나. 나의 에메랄드 유지검. 와, 안 떴어. 정말 놀라워. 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. 이 친구 도망 못 가지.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? 너는 뭐야? 안녕? 나 안녕? 너도 살 수 없지. 도도도도 도도도도도. 아, 뺏겼다. 저 뛰어가는 친구.
Nope. Nope.
어어어.
Nope.
살기 위해 무진장 뛰어가는데? 쭉 뛰어가. 안녕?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. Good! 자, force field 먹어주고 force field로 밀어내줍시다. 내가 이 친구도 force field로 밀어내줘요. Good! 자, 이 친구는 오호호 아프지? 도망가지만 나 무진장 세지. 자, 에메랄드 유지검은 제 돈 주고 사야겠는걸요? 내놔 에메랄드 유지검. 또, 아, 아니다. 또 휴즈럭불. 또 휴즈럭불이 이번에야말로 에메랄드 유지검!
안 떴어! <laughs> 에메랄드 유지검 왜 안 주는 거야? 다이아몬드 유지칼만 4개, 6개! 이게 말입니까? 방구입니까? 와, 우리 침대 터진다. 내가 가는 게 빠를까? 침대가 터지는 게 빠를까? 안녕? 침대 정말 느리게 터뜨리시네요. 자, 칼 사고 드디어 유지칼. 그냥 제 손수 사야 되네요. 오, 안녕 친구. 도도도도. 어디가 친구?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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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자, 박격포.
Nope.
사거리가 안돼. 박격포 발사! 똥! 오, 쎄, 쎄, 쎄. 근데 사거리가 너무 짧은데 이거? 좀 더 길었으면 좋았는데. 제 닭이 사거리 더 긴걸요? <laughs> 닭 돌진! 어? 닭 죽었다. 닭의 복수! 굿! 안녕? 닭의 복수! 다이아몬드 도둑질! 위로 올라가! 안녕? 이쪽으로 가자. 아, 얘네 뭐야? 얘네 왜 벌써 이거예요? 자, 이거 여기다 깔아주고 같이 싸워. 긋! 오오오 오, 죽을 뻔. 와우, 얘네 뭐야? 왜 이렇게 세? 어? 안녕? 자, 이 친구 컷. 한 명 컷. 오, 도망가! 올라오는, 아! 저기 적진 다 혼내주러 가겠습니다. 너네? 무슨 뭐 철갑옷이냐 다? 나에게 에메랄드 내놔. 그치 그치. 에메랄드 싹 반납시키고. <laughs> 이미 다 나왔구나. 어, 우리 팀 죽었다. 이러면 보기 좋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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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텔레폴. 아니 텔레폴 이 말이야 방구야. 아, 이게 말도 안 된다고.